오늘 여러분께 제가 직접 겪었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믿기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모든 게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에요. 지금도 그날을 떠올리면 소름이 돋을 정도로 충격적이었거든요. 그때 제 나이가 45이었습니다. 직장 생활 20년 차였고 그럭저럭 평범하게 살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서 출근하고 저녁 늦게 퇴근해서 집에 돌아오면 소주 한 잔 마시고 잠들기를 반복하는 그런 일상이었죠. 아내와는 결혼한 지 15년이 넘었는데 언제부터인가 대화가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서로 바쁘다는 핑계로 넘어갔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로 할 말이 없어진 것 같더라고요. 아이들도 이제 고등학생이 되어서 자기들만의 세계에 빠져 지내고 있었고요. 그러던 어느 금요일 저녁이었습니다. 평소보다 일찍 집에 도착했는데 집안이 조용하더군요. 아내는 친구들과 저녁 모임에 나갔고 아이들은 학원에서 늦게 돌아온다고 했어요. 혼자 있는 집이 왠지 모르게 쓸쓸하게 느껴졌습니다. 냉장고를 열어보니 소주가 한 병 있더라고요. 평소에는 반 병 정도만 마시고 그만두는데 그날은 왠지 모르게 더 마시고 싶었어요. 첫 잔을 마시면서 오늘은 좀 더 마셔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두 번째 잔을 마실 때부터 뭔가 평소와 다른 기분이 들기 시작했어요. 머릿속이 맑아지면서 그동안 미뤄둔 생각들이 하나씩 떠오르더군요. 나는 지금 정말 행복한 건가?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건가? 같은 질문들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세 번째 잔을 마시고 나니까 갑자기 용기가 생겼습니다. 평소에는 절대 하지 못했을 일들을 하고 싶어졌어요. 서랍 깊숙이 넣어둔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서 펼쳐봤는데 젊었을 때 제 모습이 너무 생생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대학교 때 친구들과 함께 찍은 사진, 아내와 처음 만났을 때의 사진, 아이들이 갓 태어났을 때의 사진들을 보면서 눈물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때는 정말 행복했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메마른 삶을 살게 된 걸까요? 네 번째 잔을 마시면서는 핸드폰을 들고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대학 동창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밤 11시가 넘은 시간이었는데도 친구는 반갑게 받더군요. 서로의 안부를 묻다가 갑자기 친구가 이상한 말을 했어요. 야, 너 혹시 요즘 뭔가 고민이 있니?
목소리가 평소와 달라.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전화로도 제 상태를 알 수 있다니요. 친구에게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요즘 삶이 너무 무료하고 가족과도 소원해진 것 같고 매일 똑같은 일상의 반복에 지쳤다고 말이에요. 친구는 잠깐 조용히 있다가 이런 말을 했어요. 형, 나도 얼마 전까지 그랬어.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거든. 너도 한번 용기를 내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그 말을 듣고 나서 다섯 번째 잔을 마셨는데 정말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모든 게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얼마나 수동적으로 살아왔는지, 가족들과 진정한 소통 없이 그저 같은 공간에만 있었는지 깨닫게 된 거예요. 여섯 번째 잔을 마시고 나서는 결심했어요. 내일부터는 다르게 살아보자. 그리고는 종이에 제가 하고 싶었던 일들을 쭉 적어봤습니다. 아내와 진솔한 대화하기, 아이들과 더 많은 시간 보내기, 새로운 취미 찾기, 건강 관리하기 같은 것들 말이에요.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는 좀 무겁긴 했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가벼웠어요. 어젯밤에 적어둔 메모를 보면서 정말 실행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도 들었지만 일단 한 가지씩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아내에게 다가갔어요. 아침에 커피를 타주면서 여보, 우리 오늘 저녁에 좀 이야기할까? 라고 말했더니 아내가 깜짝 놀라더군요. 그동안 이런 제안을 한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저녁에 아이들이 모두 잠든 후 아내와 거실에 앉아서 정말 오랜만에 진솔한 대화를 나눴어요. 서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은지에 대해 털어놨습니다. 아내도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아내는 제가 요즘 달라진 것 같다고 했어요. 좀 더 적극적이고 따뜻해진 것 같다면서 예전에 그 사람이 돌아온 것 같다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고 나서야 제가 정말 변하고 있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다음 주말에는 아이들과 함께 등산을 갔어요. 처음에는 아이들이 아빠가 왜 갑자기 이래? 라면서 의아해했는데 막상 함께 시간을 보내니까 즐거워하더라고요. 오랜만에 가족 모두가 함께 웃을 수 있었습니다. 등산을 하면서 큰아이가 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아빠, 요즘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전에는 항상 피곤해 보이고 무뚝뚝했는데 지금은 훨씬 밝아 보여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뭉클했어요. 아이들도 제 변화를 느끼고 있었던 거예요. 그동안 제가 얼마나 형식적인 아버지였는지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회사에서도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평소보다 동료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도 제안하기 시작했거든요. 상사는 제가 갑자기 의욕적으로 변한 이유를 궁금해했지만 저는 그냥 웃으면서 넘어갔어요. 몇 주 후에는 정말 놀라운 제안을 받았습니다. 회사에서 새로운 프로젝트 팀장을 맡아달라고 하는 거였어요. 평소 같았으면 부담스러워서 거절했을 텐데 이상하게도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해보겠습니다 라고 답했죠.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던 잠재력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사람들을 이끌고 문제를 해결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는 능력이 생각보다 뛰어났던 거예요. 동료들도 제 변화에 놀라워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충격적인 일은 그 다음에 일어났어요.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후 회식 자리에서였는데 평소 과묵했던 부장님이 갑자기 저에게 다가와서 이런 말을 하시는 거예요. 김 대리, 솔직히 말하면 나는 자네를 평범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네. 그런데 요즘 보니까 내가 완전히 잘못 봤더군. 자네 안에 이런 리더십이 숨어 있을 줄 몰랐어. 그리고는 더욱 놀라운 말씀을 하셨어요. 다음 달에 팀장 승진 인사가 있는데 자네를 강력히 추천할 생각이야. 이 나이에 승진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자네는 충분히 자격이 있다고 봐. 저는 정말 믿을 수 없었어요. 20년 직장 생활 동안 승진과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이런 기회가 생긴 거예요. 그 모든 변화의 시작이 바로 그날 밤 마신 소주 한 병이었다는 게 정말 신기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이 소식을 전했더니 아내도 깜짝 놀라면서 정말 기뻐했어요. 하지만 동시에 걱정도 되더라고요. 당신이 변한 건 좋지만 너무 갑자기 변한 게 아닌가 싶어서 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아내의 말을 듣고 저도 생각해 봤어요. 정말 제가 너무 갑자기 변한 건 아닌지, 이 변화가 지속될 수 있는 건지 말이에요. 하지만 곧 깨달았습니다. 변한 게 아니라 원래 제 안에 있던 모습이 드러난 거라는 걸 말이에요. 그동안 저는 안전한 길만 선택하면서 살았어요. 새로운 도전을 피하고 변화를 두려워하면서 현상 유지에만 급급했던 거죠. 하지만 그날 밤 술을 마시면서 제 안에 숨어있던 용기와 열정이 깨어난 거였어요. 승진 소식이 확정된 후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연달아 일어났습니다. 먼저 오랫동안 연락이 끊어졌던 고등학교 친구가 갑자기 연락을 해온 거예요.
알고 보니 제가 승진한다는 소식을 공통 친구를 통해 들었다는 거였어요. 그 친구는 지금 작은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저희 회사와 협력할 기회를 찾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만나서 이야기해보니 정말 좋은 사업 파트너가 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학창시절 우정이 이런 식으로 다시 이어질 줄 누가 알았겠어요? 새로운 팀장 자리에서 일하면서 저는 완전히 다른 세계를 경험하게 되었어요. 의사결정을 내리고 팀원들을 이끌고 큰 책임을 져야 하는 위치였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어요. 오히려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팀원들 중에 저보다 나이가 어린 친구가 있었는데 어느 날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팀장님, 정말 존경해요. 이 나이에도 이렇게 열정적으로 일할 수 있다는 게 대단해 보여요. 저도 나중에 팀장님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뿌듯했어요. 젊은 후배들에게 좋은 롤모델이 될 수 있다는 게 이렇게 보람된 일인지 몰랐거든요. 하지만 진짜 큰 변화는 가정에서 일어났어요. 아내와의 관계가 채신혼 같아졌거든요. 매일 저녁 함께 산책을 하고 주말에는 둘만의 데이트도 하게 되었어요. 아이들은 처음에는 어색해했지만 나중에는 우리 부모님 정말 멋있다라고 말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아내는 제게 이런 말을 했어요. 당신을 보면서 저도 용기가 생겨요. 저도 뭔가 새로운 걸 시작해보고 싶어졌거든요. 그래서 아내는 오랫동안 꿈꿔왔던 요리 클래스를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취미로 시작했는데 실력이 늘면서 이제는 작은 케이터링 사업까지 생각하고 있어요. 제 변화가 가족 전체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준 거죠. 큰아이도 변했어요. 평소 내성적이고 소극적이었는데 제 모습을 보면서 자신감을 얻었나 봐요. 학교에서 학생회 활동도 시작하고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사귀게 되었어요. 작은 아이는 아빠처럼 멋진 어른이 되고 싶다라고 말하면서 공부에도 더 열심히 임하고 있어요. 1년이 지난 지금 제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직장에서는 인정받는 팀장이 되었고 가정에서는 사랑받는 남편이자 아버지가 되었어요. 건강도 좋아졌고 인간관계도 훨씬 풍부해졌습니다. 가끔 그날 밤을 떠올리면 정말 신기해요. 단순히 소주 한 병을 마신 것뿐인데 그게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된 거니까요. 물론 술이 마법을 부린 건 아니에요. 다만 그 순간 제게 필요했던 용기를 준 거죠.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여러분 중에도 저처럼 매일 똑같은 일상에 지쳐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변화하고 싶지만 용기가 없어서 또는 지금이 너무 늦었다고 생각해서 포기하고 계신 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제 경험을 통해 말씀드리고 싶어요. 변화는 언제든 가능합니다. 나이가 많다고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첫 번째 발걸음을 내딛는 용기예요. 꼭 술을 마셔야 한다는 건 아니에요. 다만 어떤 계기든 상관없이 자신에게 솔직해지고 진짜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작은 것부터라도 실행에 옮겨보세요. 저는 지금도 그날 밤을 잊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매주 금요일 저녁에는 소주 한 잔을 마시면서 한 주를 되돌아보고 다음 주에는 어떤 새로운 시도를 할지 생각해 봅니다. 그게 저만의 루틴이 되었어요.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어 첫걸음을 내딛는다면 여러분도 저처럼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중년이라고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진짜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정말 놀라운 후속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팀장으로 승진한 지 6개월이 지났을 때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일어났거든요. 어느 날 갑자기 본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저희 팀이 진행한 프로젝트가 전사적으로 큰 주목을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사 임원진 앞에서 직접 발표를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정말 떨렸습니다. 임원진 앞에서 발표한다는 건 평생 꿈도 꿔본 적이 없었거든요. 발표 당일 저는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준비했어요. 아내가 일찍 일어나서 제게 든든한 아침 식사를 차려주면서 당신이 할 수 있어요 라고 격려해 주었습니다. 그 한마디가 저에게 큰 힘이 되었어요. 본사 회의실에 들어서는 순간 정말 긴장이 되더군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날 밤 술을 마시고 느꼈던 그 용기가 다시 떠올랐어요. 이미 여기까지 왔는데 뭘 두려워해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발표가 시작되고 나서는 오히려 자신감이 생겼어요. 제가 준비한 내용들이 술술 나오면서 임원들의 표정도 점점 진지해지는 게 보였거든요. 질문 시간에도 당황하지 않고 차근차근 답변할 수 있었습니다. 발표가 끝나고 나서 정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사장님이 직접 저에게 다가와서 악수를 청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정말 인상 깊은 발표였습니다. 우리 회사에 이런 인재가 숨어 있었다니 놀랍네요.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정말 믿을 수 없는 소식을 들었어요. 본사 기획팀 차장으로 발령이 난 거예요. 20년 직장 생활에서 처음으로 본사 발령을 받게 된 거였습니다. 평지사원에서 본사 차장까지 정말 꿈만 같았어요. 새로운 직책을 맡으면서 저는 완전히 다른 세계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전국 각 지사와 소통하고 회사 전체의 전략을 수립하는 일에 참여하게 된 거예요. 처음에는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점점 재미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놀라운 변화는 제 주변 사람들에게서 일어났어요. 저의 변화를 지켜본 동료들이 하나둘씩 자신들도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떤 동료는 오랫동안 미뤄둔 자격증 공부를 시작했고, 또 다른 동료는 부업으로 온라인 쇼핑몰을 열었어요. 특히 저와 함께 일했던 김 대리라는 후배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어느 날 저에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차장님을 보면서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나이가 들어도 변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셔서 저도 용기가 생겼거든요. 그 후배는 평소 소극적이고 자신감이 없었는데 제 영향을 받아서 적극적으로 변하기 시작했어요. 회의 시간에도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고 새로운 프로젝트에도 먼저 지원하더라고요. 몇 달 후에는 그 친구도 승진했습니다. 가정에서도 놀라운 일들이 계속 일어났어요. 아내의 케이터링 사업이 생각보다 잘 되어서 이제는 정식으로 사업자 등록을 하고 작은 업체를 운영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취미로 시작했던 일이 이제는 제법 괜찮은 수입원이 되었습니다. 큰아이는 학생회장까지 하게 되었고 대학 진학을 앞두고 있는 지금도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작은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예전에는 내성적이었는데 이제는 친구들과 활발하게 어울리면서 학교 생활을 즐기고 있어요. 어느 날 저녁 온 가족이 함께 저녁을 먹으면서 아내가 이런 말을 했어요. 정말 신기해요. 당신이 변하고 나서 우리 가족 모두가 달라진 것 같아요. 마치 새로운 가족이 된 기분이에요. 그 말을 들으면서 정말 뿌듯했어요. 제 작은 변화가 가족 전체에게 이렇게 큰 영향을 줄 줄은 몰랐거든요. 한 사람의 변화가 얼마나 큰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실감했습니다. 본사에서 일하면서 더 큰 깨달음을 얻게 되었어요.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발견한 거예요. 그들은 모두 어느 순간 자신에게 솔직해지고 변화할 용기를 낸 사람들이었어요. 나이나 경력에 상관없이 말이죠. 사장님과 개인적으로 대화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다고 하더라고요. 40대 중반에 큰 좌절을 경험한 후 자신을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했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지금의 성공이 시작되었다고 하시면서 저에게도 계속 도전하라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1년 반이 지난 지금 저는 본사에서 부장으로 한 번 더 승진했어요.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죠. 그리고 더 놀라운 건 회사에서 저에게 해외 지사 설립 프로젝트를 맡겨준 거예요. 평생 해외에 나가볼 꿈도 꿔본 적 없었는데 이제는 글로벌 무대에서 일할 기회를 얻게 된 겁니다. 아내와 아이들도 저의 해외 근무를 적극 지지해주고 있어요. 아내는 이런 기회는 흔하지 않으니 꼭 도전해보라고 격려해 주었고, 아이들도 아빠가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말해 주었어요. 해외 발령을 앞두고 정말 많은 일들이 동시에 일어났습니다. 먼저 영어 공부를 다시 시작해야 했어요. 20년 넘게 영어와는 담을 쌓고 살았는데 이제 와서 다시 공부한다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그날 밤 술을 마시고 얻었던 그 용기가 또다시 저를 움직이게 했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영어 공부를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단어도 잘 외워지지 않고 회화는 더더욱 어려웠거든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계속했어요. 아내도 저를 위해 영어 회화 학원까지 등록해 주었습니다. 3개월 정도 지나니까 조금씩 느는 게 보이더라고요. 간단한 대화 정도는 할 수 있게 되었어요. 회사에서도 외국인 직원들과 미팅을 할 때 제가 직접 소통하는 모습을 보고 다들 놀라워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또 일어났어요. 해외 지사 설립 준비를 위해 현지 답사를 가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30년 만에 옛 친구를 만난 거예요. 대학교 때 가장 친했던 친구였는데 졸업 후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그 뒤로 연락이 끊어졌던 친구였어요. 공항에서 우연히 마주친 순간 서로를 한 번에 알아봤어요. 정말 드라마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친구는 현지에서 작은 무역회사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저희 회사가 진출하려는 분야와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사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 친구와 다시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정말 신기한 일이 또 있었어요. 친구도 몇 년 전에 인생의 큰 전환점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사업이 어려워서 포기하려고 했는데 어느 날 밤 혼자 술을 마시면서 다시 용기를 내기로 결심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신기하다. 우리 둘 다 술 때문에 인생이 바뀐 거네라고 하면서 친구가 웃더군요. 그리고는 이런 말을 했어요. 아마 술이 우리에게 마법을 부린 게 아니라 원래 우리 안에 있던 용기를 꺼내준 것 같아. 친구의 도움으로 해외 지사 설립 작업이 생각보다 순조롭게 진행되었어요. 현지 사정을 잘 아는 친구가 있어서 법적인 절차나 사업 파트너 섭외 같은 일들이 훨씬 쉬워졌거든요. 회사에서도 제가 이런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다는 걸 알고 더욱 놀라워했습니다. 6개월 후 드디어 해외 지사가 정식으로 문을 열게 되었어요. 개소식 날 본사에서 사장님까지 직접 오셨는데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정말 대단합니다. 이런 성과를 낼 줄 몰랐어요. 앞으로 해외 사업 전체를 책임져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는 더욱 놀라운 발표를 하셨어요. 저를 해외 사업 총괄 상무로 승진시키겠다는 거였어요. 평사원에서 시작해서 상무까지 정말 꿈 같은 일이었습니다. 개소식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치는 순간 저는 그날 밤 술을 마시던 그 순간을 떠올렸어요. 가족들도 정말 기뻐했어요. 아내는 눈물까지 흘리면서 당신이 이렇게 멋진 사람인 줄 몰랐어요 라고 말하더군요. 아이들도 아빠 정말 자랑스러워요 라고 하면서 저를 안아주었어요. 하지만 성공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갑작스러운 변화와 바쁜 일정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거든요. 한때는 너무 무리해서 몸이 좋지 않았던 적도 있었어요. 그때 아내가 저에게 정말 소중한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당신이 변한 건 정말 좋지만 건강을 잃으면 안 돼요. 성공도 중요하지만 가족과 함께 할 시간도 소중하거든요. 그 말을 듣고 나서 저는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했어요. 아무리 바빠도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규칙적으로 운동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일의 효율성도 높아지더라고요. 해외에서 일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배웠어요. 다양한 문화의 사람들과 일하면서 제 시야가 훨씬 넓어졌고 문제 해결 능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이 생겼어요. 내가 못할 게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2년 후 해외 지사가 흑자로 전환되면서 본사에서는 저를 전무로 승진시켜 주었어요. 그리고 국내로 복귀해서 전체 해외 사업을 총괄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상상도 못했던 자리에 오르게 된 거죠. 복귀 후 첫 전체 임직원 회의에서 제가 직접 발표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때 저는 제 경험담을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평범한 대리였던 제가 어떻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는지, 그리고 변화의 시작이 무엇이었는지 말이에요.